초콜릿 극락 3종 세트, 호화로운 초콜릿으로 기분 전환하는 법. 초콜릿의 왕국 두바이에서 온 특별한 선물입니다. 초콜릿을 사랑하는 여러분 양이 아쉬우셨나요? 이제 그 고민은 끝났습니다. 리리컬 두바이 초콜릿 BIG SIZE로 더 많은 양과 만족감을 드립니다. 단순한 디저트를 넘어선 상상 이상의 풍부한 양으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후기에 따르면 첫 입부터 강렬한 다크 초콜릿의 깊은 풍미가 입안을 가득 채우며 단맛과 쌉싸름함의 완벽한 조화가 느껴진다고 합니다. 묵직한 무게감과 고급스러운 포장이 더해져 소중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리리컬 두바이 초콜릿 BIG SIZE로 달콤함을 만끽하며 큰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특별한 날 완벽한 디저트를 찾고 계신가요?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퀑카네 레드벨벳 케이크 라즈베리는 라즈베리의 독특한 풍미로 여러분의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나게 해드립니다. 450g의 적당한 크기로 여러 사람과 함께 나눠 먹기에도 좋고 혼자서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고객들이 이 케이크의 매력적인 맛과 알맞은 크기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퀑카네 레드벨벳 케이크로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진한 초콜릿의 매력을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깊고 풍부한 초콜릿 케이크의 맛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실온에서도 보관이 용이한 밀크앤허니 진한 초콜릿 파운드를 만나보세요. 포장을 열기만 하면 바로 그 진한 초콜릿이 선사하는 깊은 맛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한입 한입 물어보면 입안 가득 퍼지는 중후한 맛과 꾸덕꾸덕한 식감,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우면 더욱 극대화되는 그 풍미까지. 사용자들은 양도 넉넉하여 가성비가 뛰어나고 아이들도 좋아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밀크앤허니 초콜릿 파운드와 함께 진짜 초콜릿의 매력을 가까운 곳에서 느껴보세요.